가지 왔어? <laughs> 아이고, 우리 가지씨 잘 주무셨어? 응, 가자. 응. <laughs> 어디 그리 가? 응? 가지. 응? 할비가 여태까지 쓰담 해줬지? <laughs> 근데 우리 가서 맘마 먹을까? 응? 가자. 이리 와. 가지 맘마 줄게. 아, 하품했어. 이리 와. 가지. 맘마 먹자. 응? 할미 맘마 줄게. 왜 여기서 꼼짝 안 해, 또.
That's why you're here.
가자. 우리 가지가 어제 웅이쯤 돼서 곤이 자길래 그냥 들어갔더니 지금까지 잔 거예요. 좀 전까지. 아주 잘했어, 우리 가지. 아이고! <laughs> 할미 발 밟고 궁에서. 알았어. 뿅. 맘마 먹으러 가나 보다.
And sticks them in the hull, in a place where they'll do little damage, and then sits before they explode.
우리 가지 맘마. 옳지.
This isn't revolutionary.
<laughs>
It's happened how many times before? More than once. It creates two meters of bent metal.
Which was the point. Scholarly meeting. Gave us marches on the march. Democracies
가지 맛있게 먹어.
dominance.
Something needed to be done. And this is where you picked. I'm not the only one.
Let's just
Two things not go according to plan. Thing one, limpet mines were not on hand, so they chose hot box, a small anti-ship missile.
가지 물 갈아주는 사이에 가지 내려와서 세수하고 있어요. 어? <laughs> 화장실? <laughs> 어우차. 에이. 어, 바람 시원하다. 응?
It's possible that shrubberies never reoccurred.
가지는 화장실 가고 싶어도 꼭 한 번에 안 가고 이렇게 왔다가 가더라.
Okay, so let's go. Actually, she should tell If the dude is innocent, and here's the Grandma
응? 아, 저 그림자. 음, 세수하고 다녀와. 뿅. 우리 가지 할미한테 쓰담 받고 지금 이렇게 꼬리 살랑살랑 하면서 이제 다시 잘 것 같아요.
She should resign. Independence to her woolly tribe. As far as National nothing to offer.
응?
What the bloody fuck up are you?
Everything's fine.
가지 부엌에 불 꺼줄게. 자, 가지 지금 습식맘마 먹고
You all right?
Sit down.
이렇게 쓰담 받고 다시 자려고 합니다.
Turning the country upside down. You're a fucking cunt. I've bloody solved it all, no thanks to you. The Scots are back. There'll be
다 잤어? 에이. <laughs> 가자, 가지. 아이고, 쭉, 아이고. 또 거기가? <laughs> 우리 가지. 가, 어. 가지 어쩜 그렇게 잠을 잘 자? 응? 우리 가지. 여기서 쿵 하고 할미 쓰담 받고 싶어? 알았어, 이거 끄고 해줄게. 뿅. 우리 가지씨 밤에도 잘 자더니 새벽에도 잘 잤어요. 지금 일곱 시인데 지금 일어나서 할미 깨우러 온 거예요. <laughs> 그래, 거기 누워. 응, 거기서 쓰담 해줄게. 가지 뿅. 쓰담하고 있는데 저 앞에 있던 물고기를 갖다가 요렇게 또 <laughs> 가지? 괜찮아? 해? 응, 예뻐. 우리 가지 어쩜 그렇게 뭐가 그렇게 피곤했어? 어쩜 그렇게 잘 잤어? 깨지도 않고. 응? 아이, 예뻐라. 튀김 여러분, 오늘도 또 건강하게 행복하게 화이팅 하십시오. 하루가 또 시작되네요. <laughs> 아, 뭐 맘마 더 먹고 싶어? 어. 할미도 오늘은 바쁘다. 아우, 이번 주 계속 바빠. 그치, 가지. 할미 계속 바빴어. 가지 뭐 할 거야? <laughs> 올라갈 것 같은데. 음? 올라가서 맘마 먹어.
음, 할미 뿅 한다. 가지 뿅. 가지 지금 건식마마 먹고 화장실 다녀와가지고서는 여기 쾌더커 끝까지 우타타타타 달려와가지고서는 그런 모습을 제가 지금까지 촬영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제가 가지 다 촬영했는데 누르지를 않고 그냥 <laughs> 대고만 있었어요. 그래서 촬영이 하나도 안 됐어요. <laughs> 아, 할미가 이래 가지야. 이 영상, 그러니까 가지 저희 집에 오고 나서 처음에 동영상 촬영할 때 그때도 이렇게 저는 분명히 뭐 누른 것 같은데 안 눌러졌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촬영했는데 좀 이따 자동적으로 꺼지는 거예요. 그 촬영이 안 된 거더라고요. 근데 <laughs> 지금 또 그랬어요. 어, 초창기에는 진짜 많이 그랬어요. 가지 지금은 할미가 늙어서 그러려니 해. 촬영 준비 안 하고 있는데 가지가 너무 막 움직이니까 어머 저거 촬영해야지 이러면서 제가 핸드폰 들고 뭔가 눌렀는데 제대로 누른 게 아니었어. 응? <laughs> 가지 쉼표해라. 그 후다다다 달려와서 캐더거까지 후다다다닥 <laughs> 다녀오고 나서 이렇게 비닐에 와서 쿵 하고 뒷모습 예쁘다고 <laughs> 그랬는데 뒷모습 그래도 또 보여주네 우리 가지. 그랬는데 아유 할미가 잘하는 게 없네. <laughs> 가지 쉼표하셔. 가지 뿅. 졸리면 더 자. 이제 아침잠 자야 돼. 가지 뿅.